그니까 얼, 아, 얼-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렸더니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인셀덤 대리점장 일억 안 든다. 몇백만 원이면 된대요. 그러면서
어떤 미친.
그래갖고 제가 선동질을 하려고 이런 영상을 찍는다고 막 거기 비난을 한 거야. 조회수 빨아먹으려고 그런다.
음, 음.
그랬더니 밑에다가 어떤 분이 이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선도, 조회수 올리려고 <laughs> 이런 영상을 뭐가 아쉬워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미 지금 저, 나는 저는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직업도 다른 거 있고 근데 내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선동질을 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사람이 인셀덤 그 네이버 파는 제품이 가품이라서 인셀덤이 소송 중이래. 누구를 대상으로 소송을 하는 거야?
어린.
소송의 대상자가 없잖아요. 누구한테 소송을 하는 거야? 아니, 소송을 하려면 그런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을 찾아서 그걸 소송을 해야지. 판매업자들한테 소송을 할 수는 없잖아. 가품이.
그- 근데 이제 누군가에 의해서 듣는데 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역적이더라고요.
아, 음. 아,
이런 걸 이제 다 까발리고 이러다가 보니까 그 제가 이제 역적이 돼버린 그런 케이스고 심지어는 뭐 저한테도 뭐 댓글 달 때 엄포한 놓는 사람들이 있죠.
어, 어, 어,
또 분명히 가만 안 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음 솔직히 말해서 이 사회가 특히 기업이라는 거는 그 사회의 기여도가 사실 그 어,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제품이 안 좋아도 사회의 기여도가 얼마나 좋습니까?
어, 어. 맞아요.
예.
설탕물이지만 그 사회에 기여를 하잖아. 고용 창출도 하고.
음, 음. 그럼, 그럼.
음.
근데 우리는 고용 창출이 아니라 <laughs> 전부 다 다 이거를 만들기를 그걸 만드는 거야.
흰자 창출, 흰자 창출, 신용불량자 창출.
불량자를 만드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나는 그, 거기 가봐, 거기 그, 그 뭐 신용회복위원회인가?
진짜. 어, 음. 어, 어, 어.
뭐지, 뭐지? 그게 맞나?
개인 회생, 개인 회생하는 그, 아, 파산하는데?
개인회생인지? 어, 어, 몰라. 하여튼 파산인지 개인회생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각 지역마다 있나 봐요.
아,
그랬는데 이제 내가 그 나이 먹은 대리점장님이 제 집대가 나이가 저보다 십일 년이나 위였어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대리점장님이 그 호롤 단신이야. 아기도 없어. 그리고 언니 자기 혼자 있어. 남편도 없고.
아,
근데 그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모아놓은 돈을 거기서 이제 다 써갖고 전부 다 다 이제 파산이 되는 거지 이제.
어. 인셀덤 때문에 막 인셀덤에 파산이 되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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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그런데 이제 그거를 가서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몰라서 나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야, 나 좀, 좀 같이 좀 데리고 가주라고. 이니도 이제 그런 걸 한 번도 안 당해 보니까 벌벌 떨리는 거야, 이제.
세상에.
야, 난 운전을 하고 갈 수가 없대, 와서.
아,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같이 갔다 왔는데 거기서 글쎄 그러더라.
음.
도대체 인셀덤이 뭐길래 이러는지를 모르겠다고. 그 사람네들이 그 얘기를 할 때 제가 충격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야, 인셀덤 업자들이 그렇게 많구나.
음,
이게. 그리고 그 점장님도 원래는 그 이제 그 파산을 할 게 아니었었는데, 어, 저도 그 카드가 이게 이제 제, 제 날짜에 못 갚다가 보니까 어, 계속 그 카드사에서 연락이 오고 그러는데 그 담당자가 그게 이제 그 날짜가 넘어가서 한 달이 지나가면 담당자가 바뀌어요.
음, 음.
그 채권으로 넘어가가지고.
아, 음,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전화가 왔는데 내가 자기 엄마랑 동갑이래.
음, 음,
그렇다고 어 이제 가만히 보니까 내가 뭐 문제된 건 없는데 그것만 있잖아.
아,
그러니까 그 얘기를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분의 얘기를 내가 했어요. 이렇게 해서 어떤 방법으로 도와주면 좋겠냐. 그 얘기를 했더니 나보고 그런가 너나 신경 쓰지 왜 그쪽까지 신경 쓰냐. 근데 이분은 나이가 팔십이 다 돼간다.
어, 음,
어떻게 하다 우리가 이렇게 됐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좋은 방법 없겠냐 그랬더니 그렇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파산도 공짜로 해주나 봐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그걸 다 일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가가지고서 이제 그걸 하게 된 거지.
음,
도와준 거지.
그렇구나. 세상에.
그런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어, 진짜 참 많은 걸 느꼈어요.
음?
기가 막힌 거야, 그게. 야, 결국은 이게 무슨 양성소 같은 거야.
오, 진짜.
일억을 온리 영끌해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음?
신용불량자 양성소 같은 그런 뭐가 되는 거고.
어,
그렇게 되면은 국가에도 나라에도 결국은 불이익을 줄 뿐더러 문화도 더럽게 흐려놓고 모든 생태계를 흐려놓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진짜. 음, 음, 음. 맞아요. 이게 개인 사기업 하나가 사회, 어떤 사회의 한 문, 한 문제의 큰 한 부분을 일으키고 있잖아.
음.
많은 피해 사례를 양성하고, 그게 또 사람들이 다 수면 위로 드러나면 좋은데, 솔직히 이런 일을 겪고 나서 나와서 막 이렇게 떠벌리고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말 안 하죠. 창피해서도 못해요.
사라져. 그리고 심지어 인셀덤에서 돈 번다고 막 떠들던, 떠들던 사람들 있잖아. 유튜브에서 막. 사라져. 근데 영상을 다 지우고 사라져. 왜 지우고 사라지냐고. 흔적을 내가 말했던 게 떳떳하고 내가 남한테 뭐 의도했거나 의도하지 않았거나 피해를 주지 않았으면 감추고 사라질 이유가 없거든. 그냥 실수할 수 있어. 사람이니까. 그래도 그거를 흔적까지 지웠다는 건 내가 뭔가 떳떳하지 못하다는 거거든.
맞아요.
그래요. 그냥 안타까워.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어, 문제가 있었어. 뭔가, 그러니까, 모르고 했을 수는 있지만, 그럼 만약에 모르고 했어? 그러면 나와서 바로 잡아야지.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이런 줄 알았는데, 저도 그때는 그거 진짜 될 거라고 믿었는데, 제가 이만큼의 시간을 겪어보니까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 이제부터라도 정신 차리세요를 말해주고 떠나야지 지만 쏙 빠져나가냐고.
그 말도 할 수 있는 힘, 이 역량이 안 되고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뭣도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용기도 없지.
그러고도 뭔가 불이익을 받을까 봐.
아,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인셀덤으로 정말 뭐라고 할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어떤 사람이 그 영상에 올렸잖아요.
음.
인셀덤을 시작하지 않 인셀덤과 접촉하지 않는 거.
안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심지어 아직 내가 만약에 소비자도 아니면 소비자로 접촉도 진짜 나는 신중하라고 하고 싶어. 너무 다 소비자로 왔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예뻐지고 돈도 벌 수 있다는 말에 혹해가지고.
음. 다 가스라이팅 당한 거지.
아, 그러니까 예뻐만 졌지.
전부 다.
예뻐는 졌는데 예뻐졌고 돈 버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 왜냐면 아무리 예뻐졌 봤자 내가 이 얼굴 자체의 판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 그냥 피부의 결이 맑아지고 고와지는 거지.
음.
돈 버는 거랑 상관없어.
그래서 이게 옛날에 왜 그 다단계 처음 들어와가지고 그 왜 전자요 같은 거 팔면서 자석료인가?
아,
그거 팔면서 대학생들까지 막 데려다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자성력, 자성력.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막 신용불량자를 수도 없이 만들어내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누구 하나에 의해서 전부 다 지금 그 안에 시스템 안에 있는 사람들은 후킹 당하는 게 처음에 일억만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어, 음, 음, 음. 아,
해외 진출이다 해가지고 또 거기서 또 당하는 거예요.
음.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가지고 그 뭐 무슨 팔천만 원을 투자하면 뭐가 뭐라 그러더라.
어, 그 미국, 미국 진출? 뭐 이렇게 줄내리는 거 다단계처럼.
음, 음, 음. 네네네네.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된다고.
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품을 있잖아요. 그 사람네들한테 그 미국에 있는 누군가한테 그걸 그 씨앗으로 사용하라고 준대요.
야, 진짜 이거 완전 코미디도 아니고.
예, 미친 개소리.
자기는 한국에 있으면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집으로 그걸 받아가지고 막 갖다 뿌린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게 미친 개소리라고. 그게 말이 돼요?
아, 제정신 아니죠.
그리고 여기서 제품을 미국으로 보낼 때 택배비는 얼마나 비쌀 거예요? 키로로 받아
택배비 내가 내는 거예요? 서- 내가 택배비 내가 내는 거예요? 그거를?
택배비 내가 내지 누가 낼 건데요?
아, 세상에 웬일이야.
제가요, 필리핀에 우연치 않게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아는 지인이 내가 인셀덤을 한다니까 그 칠백만 원을 어 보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이냐면은 그 의료기기를 어 중간 유통하는 사람이야.
어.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중간 유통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필 오랜 동안 그 미용실 지인이었어요. 그러는데 이제 어떻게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필리핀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음,
그러는데 거기서 그 사람이 어, 내가 이제 처음에 인셀덤 하는 걸 말을 안 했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서로 만나서 얘기를 하게 돼서 알게 돼가지고 그 제품을 칠백만 원어치를 우리나라 사람이 그 성형외과를 거기 가서 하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이제 그 사람네들한테 가서 파는 거야. 근데 필리핀에서 인셀덤을 쓰는 사람들은 다 있는 여자들이야.
그렇지. 맞아.
어. 그리고 그 성형외과 원장이 인셀덤을 그쪽에 가면 싸게 파는 게 아니야.
아,
음. 그런데 어, 어떤 현상이 있었느냐 하면은 제품을 파는 데 있잖아요.
음? 음? 음.
키로당 이만 원씩 그걸 받아요.
택배비?
키로당 이만 원씩 택배비예요.
필리핀.
키로당.
겨우 필리핀인데, 동남아인데?
여기서 필
야,
이만 원씩 받습니다. 그거를 어, 난 안 한다 그랬어요.
음, 음.
왜냐하면은 우선 그 앞전에 그 대리점장 하나가 그 사람하고 연계되면서 똥물이란 똥물을 다 튀겨놓은 거야.
어, 음? 와,
다 튀겨놓고 세상에 미친년도 미친년도 대리점장이 지 먹을 것도 없이 어떻게 다 거기 가서 다 퍼주고 중간에서 그 나 아는 지인 소개해 준 것까지도 다 돈을 십 퍼센트씩 다 준 거야.
음, 미치겠다.
그런데 또 거기다가 샘플까지도 줬대.
어,
그래서 그렇게를 원하는 거야. 그래서 아, 나 못해.
어, 어, 어.
어. 그리고 택배비까지 다 물어주고 내가 미친년 흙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우리가 지인이라도 영업할 때 우리가 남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어, 너를 봐서는 내가 해줄 수 있지만 이거는 너 할아버지라도 나는 못한다.
당연하지. 비즈니스 관점으로는 이건 아닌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아니 여태까지 그래서 그 여자가 그만뒀대.
어.
그래서 그만둔 거다.
그래서 그만둔 거야. 그래서 망한 거야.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명, 멍청해서 그렇게 된 거다. 아니, 어떻게 지 죽을 줄도 모르고 지살을 깎아갖고 그렇게 하느냐.
음,
나는 못한다. 그래서 내가 그냥 안 한다 그랬어요.
어, 어,
그랬더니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그래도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줬어요.
음,
그래도. 근데 사실 그게 할인을 해줬어도 저한테는 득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인셀덤이 이게 해외까지도 이렇게 벌써 다 흙탕물을 튀겨놨구나.
음? 미국에서 사업하시는 분이 저한테 제보를 하셨는데 와서 이제 한국 사업자들이 와가지고 완전히 물을 다 흐려놓고 있다.
음.
뭐 일단 할인 판매 이미 시작했고 그리고 뭐 이제 약간 합숙소 같은 그러니까 뭐라고 하나 그 어, 홍보관, 홍보관에서 약간 그런 거 하는 것처럼 자기들끼리 합숙하면서 이게 무슨 글로벌 비즈니스냐 그 일어나는 일을 얘기해 주시는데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다단계 초기 다단계 사업자들이 뭔가 막 이제 그 돈 벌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 선점이고 기회예요. 그런 다단계 특유의 선동질로 한국 아줌마들이 여기 와서 다 보따리 장수하고 있다.
글로벌 비즈니스가 아니라 보따리 장수라고.
근데 그게 천안에 가보면 눈에 엄청 많이 띄어요.
어,
천안에 가보면 그 원룸들이 아파트식으로 쫙 지어져 있거든요.
음, 어,
그, 그런 데가 있어요.
어, 어.
그 불당동 그쪽에.
오피스텔?
어, 오피스텔이지.
어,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다 하나씩 다 얻어갖고 있어요. 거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들 보면 다 대리점장들이 하는 꼬라지 보면 알지.
어. 다 천안에 와 있으면 매출은 어떻게 올려?
거의.
다 천안에 와서 있으면 매출은 누가 팔아주나?
그러니까 멍청한 것들이 그리고 심지어 제주도에 있는 애들은 당연히 그거 없고 그다음에 또 타 지역에서 뭐 부산이나 이런 데 있는 애들 거, 그런 데 없고 일부러 그거 얻어서 이사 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우, 음.
미친 개지랄이지 완전히.
아우, 정말 정신 좀 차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인셀덤 왜 하시는 거예요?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돈 벌 짓을 해야지, 돈 벌 짓, 돈 벌 짓을 해야지.
누가 아니래.
이게 지금 무슨 지금 돈 버는 거랑 상관없는 엉뚱한 짓이냐고.
음, 맞아.
음, 정말 정, 아, 아니, 이제 안타까운 수준을 넘어서 진짜.
한심해요.
왜냐면 말귀를 못 알아듣고 사람들이 약간, 약간 머리가 마비된 것 같아.
음. 그래서 제가 아는 사람 하나도 제가 그랬어요.
어,
너 대리점장 해외 진출, 얘도 이제 해외 진출을 하려고 그 뭐지, 자리 선점을 위해서 천육백 얼마인가를 샀대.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랬어. 거기서 끝내라.
어.
근데 그거를 왜 샀냐? 그랬더니 위에서 하도 사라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산 거래요.
아니, 그러면 사라고 했으면 자기가 내 천육백에다가 플러스 그로 인한 마진을 책임을 지든가, 뭔가 개런티를 하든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넌 그거 하는 순간부터 망하고. 그리고 제주도 아이거든요.
음, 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거기 가서 해라. 차라리.
어,
응. 그리고 인셀덤이 좋으면 거기 가서 하라고. 이 방도 다 빼라고.
그래. 음. 아니, 천안 다 와 있으면 천안에 이거 인구는 제한돼 있는데 천안 사람들 대상으로 다 전, 전국에서 모여서 천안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업할 건 아니잖아.
그런 얘기를 해줬더니.
야,
그래서 천안 사람들이 하도 시달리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뭐든지 다 거절하는 거야.
어. 인셀덤 되게 싫어해. 막 얘기만 싫더라 <laughs> 완전히 진짜.
왜? 응, 응.
자영업자들이 인셀덤 인자도 듣기 싫어해. 너무너무 지긋지긋한 거야.
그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정말 시달려가지고. 음. 아, 이 모든 게 다 충격적인 이런 배경이 있었구나. 어쨌건 일억이라는 돈을, 그러니까 그 일억을 다 안 살 수도 있어.
네네.
근데 중요한 건 초보 판매원들이 매출을 올려서 이제 보증금 오백 뺀다고 해도 구천오백의 순 매출이 필요한 거잖아. 이거를 초보 판매원들이 가기엔 사실 굉장히 부담이 크고 중요한 건 이 돈을 다 써야 내가 계약서를 본다는 거. 그게 함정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이거를, 이거를 이게 함정이에요.
함정이죠. 응.
이게 함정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그 오 개월 누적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지인이 발이 넓어서 예를 들어서 그냥 나는 칠백만 끊고 해서 다 해서 갔다 해도 살아남질 못해요.
음? 음. 음. 어, 왜냐면 이후에는 팔아야 되잖아. 돈을 벌려면 처음에 봤어.
그렇지.
근데 이후에는 매출이 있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판매 기술이 없어. 가르쳐 주지도 않고.
음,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판매 기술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엉뚱한 데서 답을 찾으시면 안 돼요. 음, 맞습니다.
맞아요.
좀 정신을 제발 차리시길 바랍니다.